안녕하세요. 세종특별자치시 장애인체육회 온라인으로 찾아가는 생활체육 서비스팀입니다. 이번 영상은 상체 근력운동편으로 혼자 하기 힘든 분은 보조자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동작은 sliding forearm press입니다. 가슴과 팔선을 강화하는 근력운동입니다. 일. 양 손바닥과 팔꿈치를 붙여준 뒤 손끝이 하늘을 향하게 유지합니다. 이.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유의하여 하늘을 향해 올려줍니다. 삼. 팔꿈치를 다시 내려줍니다. 사. 이 번, 삼 번 동작을 천천히 십 회 반복해줍니다. 두 번째 동작은 로우 동작입니다. 등 근육을 강화하는 근력 운동입니다. 일. 허리를 펴고 양팔을 앞으로 어깨 높이까지 올려준 뒤 손등이 하늘을 향하게 주먹을 쥡니다. 이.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유의하여 등이 모아지듯이 양팔꿈치를 뒤로 당겨줍니다. 삼. 양 팔꿈치를 앞으로 펴줍니다. 사. 이 번, 삼 번 동작을 천천히 십 회 반복해줍니다. 세 번째 동작은 오버헤드 프레스입니다. 어깨 전체를 강화하는 근력 운동입니다. 일. 만세하듯이 양팔을 하늘을 향해 올려준 뒤 주먹을 쥡니다. 이. 팔꿈치를 양옆으로 겨드랑이까지 내려줍니다. 삼. 양 팔꿈치를 위로 펴줍니다. 사. 이 번, 삼 번 동작을 천천히 십 회 반복해줍니다.
네 번째 동작은 lateral raise입니다. 어깨 측면을 강화하는 근력 운동입니다. 일. 양팔을 양옆으로 올려주고 손등이 하늘을 향하게 주먹을 쥡니다. 이. 양팔을 천천히 내려줍니다. 삼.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유의하며 일 번, 이 번 동작을 천천히 십 회 반복해 줍니다. 다섯 번째 동작은 overhead triceps extension입니다. 팔 뒤쪽 근육을 강화하는 근력 운동입니다. 일. 양팔을 하늘을 향해 뻗어줍니다. 이. 두 손을 깍지 낀 후 팔이 귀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유의하여 팔꿈치를 접어 뒤로 넘겨줍니다. 삼. 다시 팔꿈치를 펴줍니다. 사. 이 번, 삼 번 동작을 천천히 십 회 반복해줍니다. 마지막 동작은 biceps curl입니다. 팔 앞쪽 근육을 강화하는 근력 운동입니다. 일. 차렷 자세로 손등이 뒤로 향하도록 돌려주고 주먹을 쥡니다. 이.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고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유의하여 팔을 어깨 쪽으로 구부려줍니다. 삼. 팔꿈치를 다시 펴줍니다. 사. 이 번, 삼 번 동작을 천천히 십 회 반복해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세종시 장애인 체육가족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등 개인 건강에 유념하여 코로나십구를 모두 함께 극복해 나갑시다.